우리 엄마는 저를 왜 싫어하는 걸까요? 엄마는 자녀를 싫어하지 않습니다. 평상시에 엄마가 이제 자녀들에게 잔소리도 많이 하고 짜증도 내고 화를 내는 경우가 많죠. <laughs> 그러나 이는 자녀를 싫어해서가 아니라 그냥 엄마 자신에게 화나는 일이 있었던 거예요. 엄마와 자녀는 어떠한 관계라고 생각하나요? 엄마와 자녀는 친밀한 인간관계입니다. 아이러니하게도 친밀한 사이일수록 말다툼이나 잔소리가 많아요. 그래서 어른들을 대상으로 이렇게 살펴보게 되면은 가장 가까운 사람이 누구인지를 이렇게 볼 때 사소한 말다툼이 많으면서도 잘 지내는 사람을 찾아보면 됩니다. 그러면은 찾아보셨나요? 그러면 그 사람이 가장 가까운 사이입니다. 엄마가 잔소리, 짜증, 화를 내고 막 이러면서도 먹을 거, 뭐 이런 것, 입을 거, 기타 많은 것들을 막 챙겨주고 잘해준다면, 이는 잔소리하고 짜증내는 엄마도 그 이유를 잘 모를 경우가 많아요. 근데 친밀한 관계라는 것이죠. 마치 엄마 아빠가 싸우면서도 잘 사는 것과 같은 원리라고 볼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 여러분들도 그거는 마찬가지일 거예요. 자신에게 스트레스와 상처가 이제 발생하는 상황이라면 무의식적으로 부모님이나 형제 자매, 그러니까 나와 친밀한 관계에 있는 사람들에게 화를 내고 짜증을 내곤 합니다. 이처럼 인간은 누구나 친밀하고 가까운 인간관계, 그러니까 가까운 사람에게 자신의 스트레스와 상처를 표현하고 마음을 회복하려고 해요. 처음 본 사람에게는 그러지 않죠. 다소 좀 어려운 내용일 수도 있어요. 중요한 것은 우선 엄마는 이제 자녀를 싫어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는 것이죠. 만약 엄마가 자녀를 싫어할 경우는 짜증도 화도 안 냅니다. 그냥 관심이 없어요. 그러다가 무엇인가 잘못을 했을 때 짜증이나 잔소리 할 정도가 아니라 오히려 학대나 폭력이 발생할 수 있죠. 이는 자녀가 자신을 힘들게 하는 존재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나타나는 행동이에요. 따라서 엄마가 짜증내고 화를 내고 잔소리를 하는 것은 이제 엄마의 심리적인 문제인 것이지 자녀와의 관계상의 문제는 아니라는 것을 꼭 알았으면 합니다.